여러분, 혹시 음식물 쓰레기 냄새 때문에 골치 아프신가요? 아무리 뚜껑을 닫아도 심지어 냉동실에 얼려놔도 냄새는 어김없이 새어나오죠. 이제 그런 걱정은 끝! 리본제이 이중 냄새 차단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이 여러분의 주방을 완전히 바꿔놓을 겁니다. 이 제품 단순히 냄새를 가리는 게 아니에요. 이중 뚜껑 구조에 놀랍게도 진공 밀폐 기술까지 적용했습니다. 뚜껑을 닫는 순간 내부 공기를 싹 빼내서 냄새 분자가 아예 밖으로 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죠. 마치 우주 공간에 쓰레기를 봉인해 놓는 것과 같은 효과라고나 할까요? 더 이상 냄새 때문에 인상 찌푸릴 일은 없을 겁니다. 게다가 위생적인 삼백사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를 사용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플라스틱처럼 냄새가 배거나 변색될 걱정 없이 오래오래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말씀. 이 점 팔 리터의 넉넉한 용량은 혼자 사는 분들은 물론 가족 단위에도 충분합니다. 음식물 쓰레기뿐만 아니라 냄새나는 다른 쓰레기들을 보관하는 데에도 활용할 수 있다는 건 꿀팁. 디자인도 놓치지 않았어요. 주방 어디에 놓아도 잘 어울리는 깔끔하고 모던한 디자인. 이제 음식물 쓰레기통도 인테리어 소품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세척도 얼마나 간편한지 몰라요. 분리해서 쓱싹 닦아주기만 하면 끝. 늘 새 것처럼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음식물 쓰레기 냄새 때문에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리본제이 이중 냄새 차단 진공 음식물 쓰레기통 하나면 여러분의 주방은 늘 쾌적하고 상쾌할 겁니다. 강력 추천합니다.